쇼트트랙 국가대표 신동민 선수를 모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사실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는데요. 너무 큰 꿈으로 삼았던 목표라 월드투어하고 올림픽 이제 시, 실제로 가봐야 조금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이제 신동민 선수님의 올림픽에 대한 열망은 어린 시절부터 좀 이어져 왔습니다.
앞에서 선생님들께 배운 게 되게 많고 이번 걸 계기로 해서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올림픽 꼭 나가갖고 금메달 따고 좋은 성적 내고 기분 좋게 가고 싶어요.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
아, 안 날 수가 없죠.
아,
어, 사실 베이징 동계올림픽 선발전에는 나가지도 못했고요. 그때 또 부상이 있었어가지고
처음으로 접했던 건 언제인가요?
일곱 살 때 고려대학교 링크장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내 운명일 것 같다라는 직감이 있었나요?
사실 운동신경이 별로 안 좋아서요. 같이 한 친구들 중에 걸음마가 늦었어가지고 코치님께서 그만두는 게 어떠냐고 부모님한테 얘기하셨을 정도로 처음에는 별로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계기가 있다면?
사실 초등학생 때는 막 메달 따고 성적 내고 해도 별로 운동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았었어요. 네, 그렇게 중학교에 진학하고 운동을 잠깐 그만뒀었는데 그 그만둔 기간에 평창 동계올림픽이 거기 가서 직관을 하고 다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이 더 흥미있고 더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경력만 총 십오 년, 그동안 많은 훈련을 겪고 지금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아, 이 선수는 진짜 대단하다 라고 느낀 선수가 있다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성우 형이, 장성우 선수 대단하다고 느끼는데 사실 많은 팬분들이 알다시피 되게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이미지는 조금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 그 이미지의 이상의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훈련을 시-, 보통 운동량을 내주시면 다 소화를 못하는 선수들도 많고 힘들어하는 선수도 많은데 군말 하나 없이 훈련량 다 소화하고 또 따로 추가적인 자기에게 필요한 훈련도 더 하고, 제가 본 선수 중에서 가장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롤모델인 선수가 있다면요?
이, 저는 임효준 선수인데요.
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그만두고 다시 시작하게 된 동기가 평창 올림픽이기 때문에 그때 효준이 형을 보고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나의 최애 쇼트트랙 선수가 있다면 누구일까요?
저는 준서 형인데요. 오백 미터라는 종목을 잘 타고 싶었을 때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단거리 종목을 하는 선수가 많이 없기도 하고 준서 형이 워낙 특출나게 되게 멋있게 타시니까 영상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팬으로서 엄청 좋아하는 선수고 음, 친해지고 싶은 형, 예.
아, 아직 그러면 많이 친하진 않은.
네, 아무래도 접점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진천에서 많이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도 듭니다.
제가 달라붙을 예정입니다.
아,
아, 좋습니다. 선수의 케미 한번 이번 올림픽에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빙질 얘기가 빠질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빙질에 따라서 경기 운영,
아무래도 빙질이 좋은 시합장인 경우에는 뭐, 뭐 과감한 플레이도 할 수 있고 속도도 잘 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스케이팅에 있어서 부담이 없는데, 빙질이 안 좋을 경우는 속도도 잘 안 나고 삐끗하면 넘어질 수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소극적이게 스케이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빙질과 관련된 훈련이
보통 이제 많은 종목들 아니면 일반인 놀러 오신 분들 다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빙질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거기서 그냥 훈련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그때 빙질이 혹시 다를 때도 많나요?
어, 네, 엄청 많아요.
음,
아침 훈련할 때 다르고 저녁 훈련할 때 다르고 아니면 같은 시간대여도 정빙 한 번에 빙질이 확 달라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네.
역시 선수들은 다르네요. 동호인들은 뭐 맨날 빙질 안 좋다는 얘기만 <laughs> 달고 사는데.
진짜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선수님들은 이런 구분하고 캐치를 하시나요?
사실 안 들리는 경우가 잘 많은데 워낙 관중들 함성 소리도 많고 코치님들도 한 분만 얘기하시는 게 아니니까 뭐 길게 말하는 건 잘 안 들리고 딱 뭐 한 가지 뭐 키워드만 들리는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어떤 말이 있어요?
경기하기 전에 자신 있게 해, 재밌게 해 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쇼트트랙 선수들만 안다 하는 비밀.
국내 대회 오백 미터의 공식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나오는 기록보다 항상 정확하게 영 점 오 초씩 늦게 나오거든요.
왜, 왜 그런 거예요?
외국 대회를 나가면 발목에 폰더라고 기록을 재는 장치를 착용하게 되는데 국내는 그렇지 않고 다 손수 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자, 그리고 팬분들은 이제 경기 때만 선수님들을 주로 볼 텐데 일상에서의 신동민 선수의 모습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빙상장에 놀러 간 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중학생 때 그 단국대 이동현 선수랑 김민우 선수랑 같이 롯데월드 빙상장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 렌탈 스케이트를 빌려서 막 타면서 속도를 조금 높이다가 안전요원분에게 잡혀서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네, 맞습니다.
주황색, 그 다음에 초록색, 아, 그걸로도 이제 속도가 혼이 날 정도로 스피드를 올리셨군요.
네.
혹시 여자친구 사귈 때는 데이트로 가본 적이 있어요?
네. 아, 한 번 있습니다.
아, 진짜.
네.
그 대여용으로.
아, 그때는 제 거 들고 와요.
아, 진짜? 그럼 그때는 조금 스피드 올려서 멋있는 모습.
네. 또 혼날까봐 안 했죠.
아, 링크장 밖에서의 본인은 어떤 성격인 것 같나요?
좀 활발하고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장난도 많은 것 같아요.
계세요. 그래서 집에서는 또 어떠세요?
음,
비슷한가요, 혹시?
어, 저는 비싸다 생각합니다.
어머님한테 좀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밥 먹어라는 말을, 밥 먹었니?
아, 이제 만국 공통의 엄마의 말이죠.
네.
아,
최애 메뉴요. 제가 고기를 좋아해서 고기를 많이 주, 구워주시는데 고기인 것 같습니다.
고기면 다 좋다.
네.
어, 소, 돼지, 닭 중에 어떤 게 어떤 게 제일 좋으신가요?
저는 소고기 좋아해요.
아, 소고기. 어떤 선수들도 다이어트나 뭐 식단 관리 같은 걸 많이 하는 편인지.
음, 하는 선수도 있고 안 하는 선수도 있는데 저는 체질이 그렇게 확 늘어나고 확 줄어드는 편이 아니라 그렇게 딱히 신경 쓰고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도 운전을 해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운전할 때도 약간 그런 추월 본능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물론 운전을 하다 보면은 어, 쟤는 내가 나와도 되겠는데?
오.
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이제 현실은 안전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머릿속에만 두고 있습니다, 항상.
어. 그 다음에 운전할 때는 인코스와 아웃코스, 뭐 일 차선, 오 차선 <laughs> 어디를 더 선호하시나요?
아, 아무래도 일 차선이 좋다고.
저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일 차선을 선호하시는 거.
예. 드림카요. 저는 포르쉐 구일일?
음,
아, 포르쉐 구일일.
네.
색상은 혹시,
저는 요 네이비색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 색깔로 하고 싶습니다.
음, 일종이신가요? 이종이신가요?
저 이 종입니다.
아, 네.
아, 이죠.
<laughs> 네네.
아, 약간, 약간 가오 떨어지는데.
<laughs> 네, 왜 나도 이제.
아. 빙판 위보다 더 떨리는 순간이 일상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시합 때 그렇게 긴장을 많이 안 하는 타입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오히려 시합 때보다 학교의 계주 달리기 시합, 축구 경기 할 때 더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혹시 지상에서도 빠르신지?
오십 미터는 기록이 있습니다. 육 초 이였나?
음,
저요? 저는 사실 공격수를 하고 싶은데 공격의 능력이 안 되니까 수비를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음,
좋아하는 선수는 네이마르 선수 좋아해요.
어, 팀이 있으시다면,
이피엘 아스날 좋아합니다.
음, 네.
지난 베이징 올림픽 때도 많은 연예인분들이 이제 쇼트트랙 선수들을 응원을 했었어요. 응원받고 싶은 유명인이 있다면?
음, 아, 딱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어,
지드래곤?
어, 지디.
음, 네.
네, 지드래곤님 음악 좋아하고. 음, 분명히 운동을 시작할 때 하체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스쿼트는 혹시 어느 정도로 무게를 치시나요?
어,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오,
아, 그건 사실 도움 되는 거 아닌가요?
해봤어요. 음, 백오십 킬로그램를 들어도 계단 올라갈 때 힘들더라고요.
아,
아, 스쿼트를 제일 잘하는 선수가 있나요?
네. 제일 잘하는 선수는 장성우 선수.
오, 네. 제일 약한 선수는 아시는 분.
아, 그건 비밀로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네.
노코멘트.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그럼 반면에 일상생활에서 좀 불편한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허벅지하고 엉덩이에 집중 훈련을 하다 보니까 맞는 바지를 찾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좀 패션 트렌드가 좀 마음에 드시겠어요?
아, 네.
저는 좋죠.
하의를 좀 추천해주거나 약간 그런 경우들이 있나요?
옷, 상의는 아무거나 입어도 바지는 좀 와이드한 핏을 많이 입더라고요. 트레이닝, 그 추리닝 바지가 있었었는데 제가 그거를 잘 입고 다녔어서 주변 선수들한테 좀 추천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이렇게 의상을 추천도 하실 만큼 평소에 이제 패션에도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나요?
네. 옷 구경하고 옷 쇼핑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취미인 것 같아요.
어, 최근에 가장 자주 입는 옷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요거 자주 입는 것 같아요. 네.
어,
음, 밀라노 올림픽 때문에 좀 자주 입으셨던 옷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이번 선발전 준비하면서 밀라노 올림픽에 선발이 되고 싶어서 그 밀라노의 브랜드인 프라다의 그 패딩을 입고 훈련을 갔던 것 같습니다.
그 바람이 현실로 이뤄진 국가대표 선발전 얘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나는 올림픽에 갈 수 있을 거라 예상을 했, 했었나요?
컨디션이 되게 좋았어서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가 있었지만 사실 올림픽까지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준서 선수와 이제 개인전 한 자리를 두고 경쟁을 했었습니다. 포인트나 뭐 씨디알에 따른 작전 같은 건 따로 없었나요?
딱히 그런 게 있었진 않고요. 그냥 마지막, 시즌 마지막 경기이니만큼 일 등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가장 큰 차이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오 년 정도 훈련했던 소속팀을 나오면서 새로운 소속팀에 합류하게 되면서 마음가짐을 바꿨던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저번 시즌 국가대표 형들도 많고 되게 존경하는 선수도 많, 많아서 훈련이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진 비결이 따로 있다면요?
아무래도 전 소속팀에서는 저보다 어린 후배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스피드 훈련을 하기 좀 힘든 상황이었었는데 지금 소속팀은 저보다 <clears throat> 스피드가 좋으신 형들도 많고 아, 저랑 비슷한 스피드를 내는 형들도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피드 훈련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환경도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되겠네요. 잘 탔다 하는 레이스가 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우승했던 일 차 오백 미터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 경기는 어땠나요? 본인이 느끼기에.
부족한 부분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그 상황에서 되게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외치는데 그럴 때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그 코로나 시절에 무관중 경기가 한참 많았었잖아요. 그때 딱 느꼈던 것 같아요. 아, 힘이 안 난다. 시합장 분위기가 안 난다.
음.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함성 질러주시는 거나 응원해주시는 목소리가 힘이 정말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평창 올림픽 오백 미터 결승 경기를 직관했었었는데요. 우다징 선수가 신기록까지 세우면서 우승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하면서 단거리 종목을 많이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바로 직후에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 경기 끝나고 그 링크장 안에서 코치님이랑 같이 끌어안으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됐어, 올림픽 그 개인전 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잘 안 믿겼던 것 같아요. 실감이 안 나니까.
주변 친구들은 어떤 반응이었나요?
음, 같이 운동을 하는 친구들이나 동료들은 어, 잘 할 것 같았어 이런 반응도 많았고, 운동을 안 하는 친구들도 제가 항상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좋은 거, 좋은 느낌이 든다라고 얘기를 했어가지고 잘 할 것 같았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주변 지인이나 팬분들이 연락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물론 응원해주는 메시지, 축하 메시지 이런 것들이 정말 좋지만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좀 현실적인 문자였던 것 같아요. 항상 겸손해야 한다고 그런 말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올림픽을 가게 되셔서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도 그럴 게 한동안 국가대표의 연령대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 세대 교체 어떻게 보면 주역이 되셨는데 실업부 선수 선배들을 좀 이길 자신이
네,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훈련하면서 제 스스로 실력이 올라가는 것도 느끼고, 그리고 그 전에 종별 선수권에서 또 좋은 성적을 냈다 보니까 자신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함께 세대 교체 주역이 된 임종헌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종원이는 이제 같이 있으면 장난을 정말 많이 치고 편하고 뭐 친한 동생인데, 어, 이 선수로서는 동생이지만 정말 존경하고 그리고 보고 배울 점도 많다고 느끼고, 그 선수촌에 들어가서 서로 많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시합 때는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멋있는 경기 만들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
트리코가 어떤 디자인이 될지도 기대가 모아지는데 고려대 트리코 이제 팬들 사이에서는 어, 퍼축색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폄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본인은 어떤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가지고 이번 이제 제가 고려대 고참이 되면서 제가 트리코를 새로 디자인을 했었는데요.
음. <laughs> 아, 정말요?
오,
어, 어쩐지 약간 세련되게 바뀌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할 때 보통 어떤 식으로 조율을 하셨나요?
트리코 디자인이 여러 가지를 넣기는 힘들기 때문에 보통 다른 이 트리코들을 보, 보면서 이 샘플링을 많이 하거든요.
좋습니다. 레퍼런스도 참고해가면서 본인이 입을 트리코까지 디자인을 한 신동민 선수의 트리코 취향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트리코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어,
이천이십오 세계선수권 트리코 대 고려대 트리코. 고려대는 제가 추가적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전 고려대 트리코.
어, 어, 국가대표 트리코보다 고려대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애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자, 다음 천구백구십사 년 릴레함메르, 그 다음에 이천십 밴쿠버 트리코입니다.
저는 밴쿠버 트리코 하겠습니다.
어, 밴쿠버가 십육 강 팔 강으로 올라갑니다. 자, 다음은 구십칠 년 무주 유니버시아드 트리코 대 솔트레이크 트리코.
저는 솔트레이크 트리코 하겠습니다.
어, 네. 이천십육 십칠 시즌, 그 다음에 이천오 년 육 년 트리코입니다.
어, 오, 음, 제가 이천오 년생이기 때문에 <laughs> 이천오, 이천육 시즌을 할게요.
어, 네네. 좀 의미가 담긴 선택이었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천삼 년 사 년 시즌 트리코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평창올림픽 트리코입니다.
어, 평창 올림픽 트리코로 할게요.
평창올림픽. 다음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그 다음에 이천육 토리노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트리코로 할게요.
나가노 올림픽 때 이천, 이천사, 이천오 트리코입니다.
저는 나가노 올림픽 트리코 할게요.
아, 네. 아, 불새 임팩트가 엄청난 트리코죠.
네.
구십이 년 알베르빌 대 십사 년 소치입니다.
소치 올림픽 트리코 할게요.
소치로. 자, 다음에 팔 강입니다. 자, 본인이 디자인한 고려대 트리코 대 이천십사 년 소치 올림픽 트리코.
저는 고려대 트리코 하겠습니다.
아, 네. 고려대가, 어, 많이 올라갑니다. 자, 다음은, 어, 밴쿠버 올림픽 대 베이징 올림픽.
저는 베이징 올림픽 트리코 할게요.
네, 베이징 올림픽이. 자, 그리고 불새 구십팔 년 나가노 대 이천이십이 솔트레이크 올림픽.
저 나가노 트리코가 불사조가 좀 더 크기 때문에 나가노 올림픽을 할게요.
네, 불사조의 힘이 이천오 년 육 년 시즌, 그 다음에 평창 올림픽 트리코.
평창 올림픽 트리코.
네, 평창 올림픽. 네, 준결승입니다. 자, 나가노 올림픽 대 고려대.
아, 고려대 하겠습니다.
야, 고려대가 결승으로 갑니다. 와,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와. 자, 그 다음에 평창올림픽 대 베이징올림픽, 가장 최근의 올림픽 두 시즌입니다.
평창 올림픽 갈게요.
평창올림픽이 결승. 자, 그럼 대망의 결승전. 자, 이거 진짜 예상치 못했는데 고려대 트리코와 평창올림픽 트리코.
음, 저는 고려대를 사랑하지만 고려대를 사랑하지만 평창 올림픽 트리코로 하겠습니다.
자, 고려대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참 대단합니다.
아,
신동민 선수의 어, 최애 트리코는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트리코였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매력 포인트인지.
저 하얀 배경에 태극기가 이렇게 전체로 들어간 게 너무 멋있고, 평창 올림픽을 직접 가서 본 올림픽이기도 하고 저한테는 의미가 큰 이제 그 올림픽 직관이었기 때문에 가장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국가대표 유니폼 취향까지 알아봤는데 국가대표 유니폼을 신동민 선수가 받기까지 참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수 생활을 하던 중에 꽤 오랜 시간 부상으로 쉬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상이었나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발목 골절로 일 년 쉬었었고요. 그 육 학년 때도 또 발목 골절로 또 쉬었었고요. 중학교 삼 학년 때 무릎 염증으로 시즌을 다 쉬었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허리 골절로 또 일 년을 또 쉬었었어요.
제가 새벽 목동 체육관 잡고 있을 때 수업 끝나고 이제 선수 대관이 바로 구경하고 했었는데, 아, 그, 근데 그때 이제 선수님이 막 빠르게 할 줄 안 하시고 그냥 뒤에 애들 막 끌어주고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laughs> 네. 아, 알아요. 아, 그때 아마 부상하고 복귀했을 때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재활하면서 이제 어린 선수들이랑 같이 훈련했었어요.
지금의 신동민이 그 시절의 신동민에게 한마디를 좀 해줄 수 있다면?
음, 이겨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좋습니다. 담담한 위로의 한마디 건네봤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 부상을 딛고 주니어 국가대표에 선발이 되었었습니다. 그때 기분은 어땠나요?
아, 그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부상 복귀하고 첫 시즌이었었는데 주니어 선발전 전에 있었던 경기들에서 그렇게 성적을 좋게 내지 못했어가지고 좀 될까? 이런 의심이 있었었는데 주니어 선발전 시합 있는 그 주부터 딱 몸이 확 올라왔어가지고 막 시합 때는 되게 자신 있게 탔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주니어 국가대표를 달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그리고 이십삼, 이십사 두 시즌을 치르면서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때 가장 놀란 거는 뭐예요?
시합장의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국내 대회는 조금 진짜 그냥 시합 이런 분위기면 아무래도 외국 대회는 외국 선수들이랑 교류도 하고 친분도 쌓고, 그리고 또 그 시합장 자체의 분위기가 음악도 틀어주고 뭐 아니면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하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놀랐던 것 같아요.
음, 주니어 국가대표 시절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요?
태릉에서 상비군을 했었는데 이제 주니어 선수들끼리 같이 종원이가 십삼 주를 이제 리드하는 훈련이 있었는데 한 나머지 일곱 바퀴부터 한 명 한 명씩 다 떨어져서 결국에는 종원이만 피니시 선에 들어왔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십삼 주면은 다 탈 수 있지 않나요?
뭐 종원이는 좀 다르더라고요.
저는. 아, 그래요?
<laughs>
오. 자, 이제는 주니어를 넘어서 시니어 무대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시니어 국가대표 선수촌 생활 가장 기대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름에 가는 전지훈련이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캐나다는 한 번도 안 가본 나라기도 하고 쇼트트랙 선수에서, 선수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한 경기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빙질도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가서 훈련해보고 싶어요.
강력한 경쟁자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사실 너무 강하고 잘 타는 선수들이어서 아, 어떻게 이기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 선수들을 이 경기를 하는 거 보면은 공부가 되거든요. 이 선수는 여기서 이런 플레이를 하고 이런 스케이팅을 하고, 그래서 매 경기 보면서 항상 공부가 되는 것 같아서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 선수들과 경쟁해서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더 노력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시니어 국제 무대 경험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험 부족은 누구에게나 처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월드 투어 계속 가면서 경험을 쌓아보려고 합니다.
국가대표 생활을 하시면서 이 세레머니를 많이 하셨는데요.
음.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의 세레머니인데요.
음,
이 세레머니의 의미가 이 순간을 남기고 싶다 해서 사진을 찍는 요 포즈를 취하는 건데, 주니어 첫 금메달을 땄을 때 한 세레머니여서 이 장면을 기억에 남기고 싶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한번
어디 보고 하는데.
어, 이쪽 카메라 보고.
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꽤 준비하고 있는 세레머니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건 아직 생각을 해보진 않았어요. <laughs> 사실 올림픽 이 메달이 워낙 큰 무대다 보니까 막, 아, 뭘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도 막상 안 나올 것 같아요.
다른 종목으로 나가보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동계는 아이스하키 해보고 싶고요. 하계는 축구 해보고 싶습니다.
어, 축구는 그래도 평소에 즐겨 하시는 취미라서 그러신 것 같은데 아이스하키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이스하키 제가 구기 종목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같이 같은 링크장에서 선수들이 훈련하는 것도 보고 하키 경기도 보고 하니까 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황대헌 선수는 되게 잘 타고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정민이 형도 마찬가지로 밖에서는 정말 친하고 그런 형이지만 링크장 안에서는 또 훈련할 때 보고 배워야 될 게 많다고 생각하고요. 어, 준서 형은요, 음, 친해지고 싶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올림픽 포부에 대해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이번 올림픽에서 이뤄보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모두가 금메달이라는 목표를 할 것 같고요. 좀 저만의 하이라이트 같은 장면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정말 기뻐하는 선수도 있는 반면에 눈물을 흘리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웃음과 그 다음에 눈물 중에 어떤 스타일일 것 같나요?
음, 태어나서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웃을 것 같아요.
오,
오, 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울어보시는 것도
보는 것도
네.
어, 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미래의 올림픽 무대에 서 있을 지금의 나에게 한마디를 해준다면?
의심하지 마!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의심하지 마. 자, 이 인터뷰를 본 팬들이 나에게 어떤 댓글을 달아주면 좋을 것 같나요?
음, 아무래도 응원의 메시지가 가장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네. 자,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시는 쇼트트랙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올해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